남자인지 모르지? 너 빨리 가서 남자인데 고추 안 잘라도 여자로 될 수 있대. 머리 가발 쓰고 얼굴 립스틱 바르고 그 여자들이 가는데 마음대로 다 들어가도 된대. 이렇게 만드는 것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인데요. 누가 만드냐? 이재명의 개 더불어민주당이 차별금지법을 15년 동안이나 발의하고 있습니다. 이 지긋지긋한 더불어민주당 때문에 국민들이 살 수가 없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 괴롭히고 그만 괴롭히고 해체하라! 해체하라!
해체하라!
지긋지긋한 더불어민주당, 너희들은 헌법에서 자유도 삭제했던 당 아니니? 어? 국민들이 표현의 자유, 종교의 자유,